요즘 공대생 아빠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오늘 공대생 아빠 몰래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.
수박 어디서 사왔어 이거?
시장 가가지고
시장 가가.
농수산물.
농수산물 맞지?
농수산물 좀 싸다. 재밌는 거야.
그만큼 아시다.
아, 그만 먹고 자러 간다.
주무실랍니까?
꿈을 만났다. 내 생각이 맞다면
와. 요새는 티비가 영화보다 더 재밌다.
그 아이와 나의 운명은
맞지?
내가 죽으면 그 아이도 죽는다.
와, 멋지네. 내가 죽으면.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 여자 주인공들은 다 예쁘다. <laughs> 맞지?
응! 드라마에 나, 나오는 남자 주인공도 다 잘생겼거든.
응. 뭐 요새 봐봐라. 못난 사람들이 없다.
뭐? 단병님이 쓰러졌는데 뭐 죽었다는 말도 있고.
응.
와우.
저 사람 너무 현대 사람 같은데.
와우.
오늘 여기서
아니 수박 수박. 아니 수박 아까 전에 썰어놨. 아니야, 수박이야. 아니 수박이야.
근데 야, 내 다이어트 한다고 고맙대.
안 된다.
내 다이어트 한다고.
다이어트 하는 사람은 이거 먹으면 안 된다.
응. 내 다이어트 한다고 이렇게 먹고 있나? 고맙대. 음. 그래 오늘 수박 사왔구나. 와, 무척 생겼네. 근데 저건 뭐고?
와우.
어머니, 어머니, 짜자잔, 짠짠짠짠. <laughs> 어, 어, 이렇게 숨겨놓고 먹더라.
승카가 먹고 있었다.
아, 이거 딸내미 진짜 못됐지?
아, 그러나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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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
음,
아이고,
요거 우리 엄마 먹어.
응,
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드세요.
보물창고다. 이거 앞으로,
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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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,
어, 잘 드셨습니다.
앞으로 닭 드시고 싶으면은 수박 뚜껑을 드세요.
응.
이렇게, 요렇게.